들어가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존재를 이처럼 정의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정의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존재 자체가 그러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소금의 근원이 되시고 빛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과 연합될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내가 죽어야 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소금이다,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소금의 이야기를 보면 빛과 좀 다르죠. 빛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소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녹아져 사라집니다. 존재가 없어져요. 그러나 존재는, 소금이란 존재는 살아 녹아 없어지는 것 같지만 그 녹아져 없어진 소금은 그 주변에 있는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소금이 맛을 잃으면 이렇게 돼 있죠. 어떻게 소금이 소금 자체의 맛을 잃을까요? 여러 가지 그 화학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주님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힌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언적 말씀이셨고 또한 성경적 증거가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사명을 방실하고 크리스찬이 그 사, 이, 아, 사명을 상실할 때 그들은 버림받을 수밖에 없고 그들은 세상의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성경과 기독교 역사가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금이 맛을 잃는다는 이 사실은요, 소금이라는 존재로 모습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맛이 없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분리된 삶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봅니다. 우리를 소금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와 연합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맛을 상실한 거죠. 그리스도의 모습은 형체적으로, 종교적으로는 갖고 있으나 그 향기와 맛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소금의 맛을 잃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에서 분리된 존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분리된 존재는, 그리스도와 분리된 크리스찬은 세상에 조롱받고 세상에 버려지고 짓밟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만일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짓밟힌다? 그럼 돌아봐야 합니다. 왜 세상이 이러냐가 아니라 왜 세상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짓밟느냐, 이것을 어떻게 하면 개혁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존귀하게 될 수 있느냐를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그 모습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됐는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해요. 마침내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게 소금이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세상에서 주신 사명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될, 놓치지 않아야 될 생명과 같은 삶의 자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고 주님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말은 하지만 나 김동환이, 아무개가 여전히 세상의 사람들과 살아가는 육신적인, 육체적인, 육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맛을 얻는 것이 아니라 쓸모없는 존재로 도리어 우리를 대적하고 짓밟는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금이라면 그 역할은 무엇인가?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우리를 돌아보게 해주십니다. 소금은 우리의 삶의 자리를 드러내고 우리가 영광받거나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리스도인이 있다 할 때 그 그리스도인이 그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을 드러내는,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크리스찬인지를 증명하는 일에 자신의 삶과 그런 언행이 묶여 있다면 소금이 아닙니다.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금은 분명히 그 존재가 사라져야 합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에 이상하게 그 사람이 드러나기보다는 그 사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곳이 변화되어지고 그 주변이 변화되어지고 그를 만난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그래서 아, 그곳에 어떻게 이런 평화가, 어떤 이렇게 아름다움이 드러날 수 있을까? 그러고 보니까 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그 맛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그 맛이 그곳에서 우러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금은 소금 알갱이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소금은 사라집니다. 그 안에 녹아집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은 거기서 사라지는 것 같고 무시되는 것 같고 없어지는 것 같은데 그 사회가 변화되고 그 주변이 변화되고 그 가정이 변화되는 거죠. 이게 소금의 역할이고 그리스도의 역할이다 사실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드러나지 않아서 불편하거나 내가 나타나지 않아서 자존심 상하거나 내 말을 듣지 않아서 그들에게 불평이 나가는 것은 내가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도리어 내는 낮아지고 나는 섬기고 죽어지고 없어지는 것 같고 무시되어지는 것 같은데, 근데 이상하게 그렇게 무시당하는 것 같고 짓밟힌 것 같지만 그곳에서 맛을 우러납니다. 저 친구는 왜 저럴까? 처음엔 바보처럼 보여지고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가 그 섬김으로 죽어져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드러나는 맛이 있는 거예요. 저 친구는 세상의 젊은이들과 다르네. 저 사람은 내가 알던 그 지식적이고 똑똑한 사람들과 다르네.
무식하지 않고 어리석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아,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고 자신은 내려놓고 그렇게 희생하고 섬길 수 있을까? 여러분, 소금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안에 품고 있는 성품을 드러내고 그 맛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맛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기 위해 자신을 사라지게 하고 자신이 죽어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지 않아서 섭섭한 존재가 아니라 내가 죽어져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으로 기뻐하는, 이게 소금입니다. 두 번째로 소금은 맛을 낸다라고 말합니다. 짜게 하리요 이렇게 되어 있지만 맛을 낸다 이렇게 말합니다. 살라다, 이런 사보르, 이런 맛을 낸다는 의미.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소금으로 역할을 하면요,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예요. 나는 썩어지고 죽어지는데 내가 가 있는 곳의 환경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자체가 드러나기보다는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있는 환경과 조건과 상황들이 아름답게 변화되어지고 그것의 평화와 사랑과 용서와 자비와 긍휼과 이런 아름다운 향기와 맛이 나게 하는, 근데 내가 어디에 가서 이야기를 하고 내가 뭔가를 하면 다툼과 싸움과 분리와 분쟁이 일어난다. 예, 여러분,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그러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디 가면 빛과 어둠으로 분명히 드러나서 다툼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인과 악인이 드러나긴 합니다. 왜? 빛이 임하니까 그 속에 있는 것이 드러나니 악한 존재, 선한 존재들이 드러나게 되겠죠. 빛과 어둠이 나눠지는 건 당연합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현실 속에서, 우리의 세상 속에서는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맛을 낼 때 그곳의 삶과 환경들은 아름답게 변화되어져 감을 보게 되는 거죠.
예, 당연히 그 속에 그 영적인 악한 영에 지배당하고 이 권력에 지배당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은 존재들은 분명히 역반응을 일으키겠죠. 그 빛이 드러나니, 그 맛이 나타나니 견딜 수가 없겠죠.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과 조건 속에서는 그리스도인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 아름다운 사랑의 은혜의 역사들이 맛을 나타내게 됩니다. 우린 얼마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서, 우리를 만나서 그 가치가 변화되어지고 그 가치가 아름답게 변화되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게 예전에 혈기, 온갖 욕, 온갖 비판적인 사고와 삶을 살았던 이들이 우리를 만남으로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온유해지고 자신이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것. 이게 소금의 역할입니다. 우리를 만난 사람들이 더 강팍해지고 더 완악해지고, 그러면 이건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가 잘못되어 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소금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존재들이 맛을 내고 그들이 가치 있는 존재로 바뀌어지는 역사를 만들어내죠. 이게 소금의 역할입니다. 또한 소금은 오늘 본문에 나오진 않지만 상하지 않고 썩게 하는 역할도 있습니다. 부패하지 않게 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만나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변질되지 않도록, 상하지 않도록 그 신선함을 유지하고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역할도 또한 소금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고 우리를 기대하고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진정 이렇게 그들을 돕고 있는가, 섬기고 있는가. 예. 이러한 우리의 희생과 헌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드러내는 삶, 진정한 소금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진리의 길을 따라가고 생명의 길을 가는 우리가 당연히 이 세상의 소금이라고 주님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 앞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서 다시 한번 내가 세상에서 미치는 영향력을 돌아보면서 다시 그리스도에게로 연합되어지고 소금과 빛의 원천이 되시는 주님에게 온전히 연합된 삶으로 오늘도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